동덕여대 건, 예, 오랜만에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봐야겠어요.
네.
예, 피해액이 오십사억으로 지금 추정이 됐죠?
그렇죠. 그래서 이 비용이 어마어마하다.
예.
당시 이 사건이 벌어졌을 때도 이게 지금 수십억 대가 들어갈 거다라고 전망이 나왔는데 실제로 지금 최대 오십억 정도가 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, 자, 그렇다면 이제 이 돈을 그러면 누가, 누가 낼 것인가의 문제에 봉착을 하게 되는 거죠.
네. 예. 그러니까요. 네. 네. 누가 낼 것이냐. 네.
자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동덕여대 학생들은 학교가 내야 된다, 뭐 이런 의견이 많다라고 하는데,
네. 네. 학, 학교가 소통을 하지 않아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학교가 내야 된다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게 학교가 소통을 하려고 했고 심지어는 이거를 회의장에서 결정을 하기도 전에 소문만 듣고 이게 단톡방에 퍼지면서 본인들이 래커 시위를 한 거예요.
그렇죠.
동덕여대라고 주장하는 이 단톡방에서는 뭐 세금으로 지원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같이 나오고 있대요. 이거 그냥 밀어붙여라. 학교에서 학교가 내게 기존의 시위 방식 그대로 밀어붙여라. 밀어붙이면 정부 등에서 세금 지원을 할 것이다.
그러니까 저는 저게 지금까지의 여러 이 좌파들이 해왔던 걸 많이 봤기 때문에, 그렇죠.
예. 떼법.
어, 저렇게 하면은 되던데?
예.
이거 우리도 한번 해보자.
네. 그러니까요.
정말 나쁜 선례들을 목도했던 학생들이 보여주는 반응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